홈 화면 내 My Place 목록에서 오늘 연습을 확인해요. My Place 홈에 접속하여 하단으로 스크롤하여 연습 예약 미리 보기 영역에서 확인하거나 영역 우측 전체 보기를 클릭합니다. 날짜별 연습 일정을 한눈에 확인할 수 있을 뿐만 아니라 앞으로 예약된 연습 횟수까지 체크 가능해요. 연습 예약을 변경 또는 취소하려면? 연습 예약을 변경하려면 취소 후 재예약이 필요합니다. 연습 일정 목록 우측 점 세 개 버튼 클릭. 예약 취소하기 클릭. 연습 예약을 취소하시겠어요? 라는 창이 뜨면 예약 취소 클릭. 연습을 진행할 날짜를 선택합니다. 선택한 날짜에 예약된 연습도 확인할 수 있어요. 연습을 진행할 장소를 선택합니다. 학원 관리자가 수업 전용 룸으로 지정한 장소는 선택할 수 없어요. 연습을 진행할 시간을 선택합니다. 학원 관리자가 설정한 일일 최대 예약 가능 시간에 따라 시간을 선택할 수 있어요. 예약 정보가 맞는지 확인 후 예약하기 버튼을 누릅니다. 연습 예약이 완료되었습니다. 라는 화면이 나오면 예약 성공.